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 주식 중에서 제2의 페이스북으로 불리는 미국 10대에서 20대 중반까지 SNS 1위를 달리고 있는 스냅챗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직 이 기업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용을 잘 안 하니까. 이게 어떤 플랫폼이냐면은 현재 미국에서는 페이스북이 하향세죠. 뭐 해킹부터 시작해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있죠. 보안부터 시작해 여러 문제가 있다. 그래서 노이즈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이 하향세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역시나 good 이런 상태고, 젊은 층에서는 스냅챗 1위, 한 10대에서 20대 중반 정도까지는 1위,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트럼프 같은 사람이야 뭐 아직도 트위터를 하고 있지만 뭐 젊은 층은 또 다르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린 친구들은 좀 더 빠르잖아요, 변화가. 자, 이게 왜 인기를 끌고 있냐. 제가 볼 때는 이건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도 스노우 열풍이 불었었죠. 스노우 앱 어플 열풍이 불었었죠. 이게 사진에다가 뭐 고양이라던가 <laughs> 동물 고양이라던가 뭐 토끼라던가 뭐 수염 같은 걸 붙이고 뭐 재미있는 부분을 첨가하죠. 재미있는 부위를 첨가한다. 그래서 조미료처럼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주잖아요. 찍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인식을 해서. 요거를 VR이라고 해요. 아니, AR이라고 해요. 증강현실이라고 합니다. 증강현실, 스노우 앱 생각하니까 조금은 빠르시겠죠. 또 하나 예를 들면은 포켓몬고가 있다. 과거에 이제 엄청나게 유행했죠, 전 세계적으로. 이 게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하철이나 이런 데 가다가 갑자기 지하철에서 몬스터가 튀어나와. 그러면 거기서 때려잡아야 되죠. 그런 개념으로 가는데, 쉽게 설명하면은 현실을 기반으로 가상 현실을 덧붙인다. 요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사는 현실이 있잖아요. 여기에 무언가 하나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사진 찍을 때 토끼가 들어가고 수염이 들어가고 하는 것처럼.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 정도가 제일 쉬운, 전문 용어 하나도 안 쓰고 <laughs> 제일 쉽게 표현하는 거예요. AR 같은 경우는. 예. 자, 그리고 VR 같은 경우는 가상현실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앞으로 뭐 VR 시대가 열리네 어쩌네 하는데 아직까지 이제 뭐 안경 쓰고 해야 되잖아요. 불편하잖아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원하는 대로 이제 하기가 조금은 좀 더 발전할 필요가 있는 그런 건데, 가상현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현실과 다른, 아예 다른 가상현실을 구현하는 것.
요게 이제 가상현실이 된다, VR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5G가 되고 6G가 되고 다음 세대의 인터넷이 발전할수록 요 AR, VR 요쪽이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기업이 구글 글라스도 망했는데 구글 글라스도 망했다. 그렇잖아요. 이 VR 헤드셋으로는 구글 글라스조차 망했어요. 근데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오죠. 선풍적인 인기. 스펙타클이라는 정말 이름 말 그대로 참 스펙타클하게 인기를 끌어서 이 스펙타클 박스가 있으면은 그 특정 박스에서만 구입이 가능해요. 거기서 줄 서서 구매를 할 정도의 저렴하고 또 스냅챗이랑 챗과 연동이 돼요. 연동되는 글라스, 스마트 글라스 생각하면 되겠죠. 요런 거를 발매해서 또 엄청나게 히트를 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에 페이스북에서 한 6년 전에 상장 전에 30억 달러에 인수하겠다, 이거를 거절했죠. 그리고 IPO에 들어가면서 이제 현재 시장의 현재 가치는 10조가 넘어서 우리나라의 LG전자와 비슷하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단한 기업이죠. LG전자랑 뭐 아무것도 없다가 갑자기 SNS 해가지고 LG전자급에 된 거예요. 벌써부터. 우리나라 사람은 모르는 사람도 아직도 많은데. 아시겠죠? 그래서 미국주식 갖는 분들은 뭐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 VR, 뭐 AR까지 생각하고 VR까지 넘어가는 걸 생각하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에 5G의 시대가 열린다. 이제 시작되죠. 4월이잖아요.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진짜로. 시작되는 시대가 왔고, 그리고 앞으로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AR에서 VR로 넘어갈 수 있다. 아직까지 VR 같은 경우는 뭐 어지러움증이나 뭐 여러 가지 해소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AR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는 꽤 많이 발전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5G 시대가 열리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다. VR 콘텐츠 같은 경우도 계속 나오고 있죠, 꾸준히. 궁금하신 분들은 VR 게임장을 한번 가보세요. 굉장히 재밌게 잘 해놨다고 합니다. 저는 거기 갈 시간이 없는데 저희 연구원들이나 뭐 지인들이 다녀온 사람들이 있으니까.
네, 재밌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경험 삼아 다녀와 보세요. 네, 그러면 될 것 같고, 자, 이 종목의 기술적인 부분도 한번 볼게요. 작년에 다들 뭐 힘들었잖아요, <laughs> 기업들. 역시나 벗어나지 못하고 이 기업도 저 8월 기점으로 해서 여름 기점으로 해서 쭉 그냥 뭐 반등 하나 없이 쭉 밀립니다. 10월, 11월, 심지어 12월까지. 우리나라는 10월이 고비였잖아요. 근데 미국은 10월이 아니라 이때도 안 좋긴 했지만 12월이 한 번 더 고비가 있었죠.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서 다시 반등이 시작되는데 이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냅도 12월 21일 기점으로 반등이 시작되는데, 왜냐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은 예산안이 그 다음 연도에 예산 편성을 하잖아요. 예산안이 통과가 안 되면은 셧다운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 <laughs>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리뷰를 해드렸었죠. 셧다운 부분에 대해서도. 그래서 12월까지 주가가 더욱더 하락을 많이 했다. 근데 이 구간 뭐 7달러, 뭐 6달러에서 7달러 사이 이 구간에서는 이제 계속 이제 힘을 모으고 있다가 지금 반등에 성공을 했다. 그래서 지금 11달러까지 올라와 있는데 우려되는 건 이거죠. 그러면은 저점 대비해서 4.8달러, 그러니까 5달러 정도에서 2배 이상 올라왔는데 아직도 괜찮을까요? 매수가 가능할까요? 이런 부분에 궁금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죠. 벌써 2배가 넘게 올라왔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도하게 밀리긴 했는데 이 기업의 성장성, VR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지금 현재 10대들이 뭐 약간 이탈했다가 들어왔다가 뭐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최근에 조금 이탈하고 인스타그램은 여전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외국계 증권사 리포트 보시면 나옵니다. 다 분석하시면 돼요. 그거는 나오는데 아직까지 뭐 바닥에서 저점 찍고 조금 올라온 정도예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3.5불 단위로 저항을 만들고 있어요. 보시면은 자, 과거에 내려올 때도 여기 17.5달러에서 지지를 받으려고 노력하다 이탈한 다음에 쭉 밀리죠. 그리고 나서 10달러, 14달러에서 지지를 못 받고 밀렸다가 저항받고 밀리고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14달러 회복하니까 여기에 또 의미를 두면서 지지를 받으려고 하죠. 계속 이탈하면 다시 회복 시도 나오고 의미를 두죠. 14달러에도. 그러니까 이 기업은 계속 3.5달러 간격으로 의미를 만들고 있다. 밀려가지고 14달러에서 밀렸더니 10.5달러에서 지지선을 만들어요. 그리고 14달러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만들죠.
이해 가세요? 무슨 말인지? 밀릴 때는 3.5달러 주기로 그 지지선을 만들고, 반등 시에는 3.5달러 올라가면은 매도하면 된다. 굉장히 쉽죠. 그래서 저점 요 구간은 의미 없는 구간이에요. 그냥 시장 자체가 무너진 거니까 의미 없는 구간이다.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데 역시나 7달러 구간을 이탈했다가 회복하자마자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요. 거기다가 거래량도 미칠 듯이 좋죠. 과거보다. 몇 주를 이렇게 포함한 거야. 그러면은 이 구간은 이제 지켜줘야 되는 구간이 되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된다. 아이고. 반등이 나와야 된다 했는데 반등이 정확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10.5달러만 유지해주면 되는 상황이에요. 자, 가격적으로 10.5달러까지 내려와 주면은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 근데 내려와 줄지 안 내려와 줄지는 저도 몰라요. 그냥 가격대만 분석해 드리는 거예요. 10.5달러만 유지해주고 하면은 충분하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제가 7달러 전후 이 구간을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조금 확대해 드릴게요. 보면은 이동평균선이 이쪽으로 싹 다 몰리고 있죠. 몰리고 있죠. 21선 여기 있고 61선은 저 위에 있는데 단기 이평선은 여기서 한번 싹 모은 다음에 21선 내려오는 거 기다렸다가 한번 이렇게 쭉 확장을 하죠. 그러면서 61선 여기 놔두고 정배열로 점점 진입하고 있어요. 21선, 그리고 요게 11선이 되고, 그리고 요게 짧은 게 5일선이 되겠죠. 그래서 정배열을 만들고 있다. 정배열 확장 구간이고, 제 생각에는 요렇게 나올 것 같아요. 확장이 된 다음에 지금 있는 10.5달러에서 14달러까지 여기서 살짝 박스권을 살짝 만들 것 같아요. 미중 무역전쟁이 해소돼가지고 이게 갑자기 뭐 날아가면은 좋겠지만 그 전까지는 여기서 10.5달러에서 14달러, 10.5에서 14달러 사이에서 횡보를 할 것 같아요. 여기서 10.5에서 매수, 14달러에서 매도, 요 구간으로 요렇게 대처를 하다가 실제로 14달러 부근에 매물대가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의미 있는 매물대가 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저항받고 여기 61선이랑 21선이랑 21선, 61선을 뚫고 올라오기를 기다려야지 힘을 받아서 출발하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이제 대외 변수로 해서 큰 대형 호재가 있다. 미중 무역전쟁이 합의가 나온다 해서 그 이슈로 돌파하면은 뭐 위쪽에서 쉴 수는 있겠죠. 그래서 3.5달러 단위로 보시면 되고, 지금은 한 번 정도는 21선이 올라오는 거를 위쪽에서 14달러 갔다가 한번 밀려서 기다리는 거를 기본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다. 간단합니다. 3.5달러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3.5달러 단위.
아시겠죠? 지금은 10.5, 그 다음 14, 17.5. 앞에 보시면은 다 의미를 만들고 있으니까 요렇게 해서 정직하게 보시면 돼요. 이런 게 굉장히 편합니다. 우리나라는 차트 보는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개인 투자자분들도 다 보잖아요. 거기다 인터넷도 빠르니까 다 본단 말이에요, HTS를. 근데 외국은 이런 게 좀 더 잘 맞아요. 우리나라는 다 보기 때문에 속임수를 많이 쓰고 좀 어렵게 흘러가게 돼요. 근데 외국은 오히려 조금 더 정직하다. 약간의 트랩은 있지만 좀 더 정직하다. 우리나라보다는 편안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고 요 미국주식 스냅에 대해서는 마치고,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은 여러분들 좋아요, 그리고 댓글, 그리고 구독, 알람 요렇게 설정해 주시면은 제가 영상 찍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댓글 이쁘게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힘을 받아서 더 많은, 더 좋은 영상을 제작을 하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계신 분들, 외국에 계신 분들은 좀 이따가 저녁 잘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푹 쉬시고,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제 일어날 시간이 되셨네요. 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